예, 이번에는 예제 팔 점 구 번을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하기 전에 그리고 좀 몇몇 분이 물어보셨는데 요거 스캔본 어디서 구했냐고 하셨는데, 저는 그 이 책을 사서 요 부분을 재단을 합니다. 그리고 요 부분을 재단을 하고 이거를 요즘에는 양면 스캔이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 요만큼 양면 스캔을 받은 다음에 이 앞부분이랑 뒷부분만 단면으로 스캔해서 이렇게 책으로 만들어서 하나씩 가지고, 보통 이렇게 하나씩 가지고 다닙니다. 이렇게 피디에프로 떠서 가지고 다니면은 이제 언제든지 볼 수 있어서 좋기도 하고 해서, 그 옛날에 기술사 공부할 때도 그렇고 요 지금도 뭐 공부할 게 있거나 뭐 회사에서 코드 봐야 되면은 이렇게 피디에프로 좀 갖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 대부분 이제 학생분들은 웬만하면 학교에서 배우는 책들은 다 아마 학교에 선배들이 피디에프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거 피디에프 받아서 공부하실 때 활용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이제 어, 좀 다른 소리가 길었고요. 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생긴 아치에 수평방향 하중 P가 불 때 수평처짐과 회전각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회전, 회전각을 구하고 싶으면은 가상의 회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가상의 회전 P, Q를 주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R이고 여기는 반원이기 때문에 여기는 구십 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만큼 떨어진 거리는 떨어진 거리는 보이시나요? 떨어진 거리는 R sin 세타 이렇게 둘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모멘트는 이쪽 마이너스 P 곱하기 R sin sin 세타 이렇게 둘 수 있고, 그리고 이쪽 Q에 의한 모멘트는 다 똑같겠죠? 마이너스 Q 이렇게 둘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어, 여기서부터 쭉 해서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범위는 영부터 X는 X가 아니죠. 각도니까 세타죠. 세타는 이분의 파이까지. 어, X 범위가 지금까지는 수직 좌표였는데 이거를 이제 각도계로 고, 고쳐야 합니다. 이 부분만 좀 주의하면 되거든요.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모멘트의 제곱의 휨강성. 근데 지금까지는 뭐 디엑스였는데 R 디세타가 됩니다. 요거는 그 미적분학에서 나오는 거니까 제가 따로 더 깊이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미적분학 책을 보시면은 왜 극좌표계로 변환할 때 여기 R세타가 되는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로 저장을 하고요. 음, 수평 처짐을 구하고 싶으니까 P로 미분해서 Q는 가상의 하중이니까 영이다 두면 되고, 회전각을 구하고 싶으면 Q로 미분하고 가상의 하중 Q니까 Q는 영이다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음. 아, 그리고 요, 요 계산기 같은 경우는 이 document를 만들어서 풀어도 되고, 어, 여기서 그 메뉴 눌러가지고 메뉴 일 번, 오 번 하면은 기존 식도 다 지울 수 있고, 메뉴 일 번, 사 번 하면은 그 variable에서 변수들을 다 지울 수 있습니다. 이 변수를 지우고 풀어도 됩니다. 근데 변수 지울 때는 A부터 Z까지 지우기 때문에 엠 원 이런 건 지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페이지 하나 새로 만들어서 할게요. 마이너스 P 곱하기 R 곱하기 sin 세타, 요 파이 기호 누르면 이거 구할 수 있습니다. 나옵니다. 마이너스 Q, 얘가 엠 원이고요. 영부터 음, 이분의 파이까지 엠 원 이 곱하기 이아이, 이거 중요합니다. R 세타, R 세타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계속 위에 저장을 하고요. P로 total 에너지를 미분했을 때 Q는 영이겠죠? 사 이아이 분의 P R 삼승 파이, 이게 어, 수평변이고요. 이번에는 얘를 Q로 미분하는 게 회전각입니다. P R 제곱. 음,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한번 같이 풀어봤습니다. 음, 감사합니다.